오늘은 간만에 회사 모자를 한번 써보고, vendor 느낌 좀 내보고, 머리를 안 감은 이유도 있고. <laughs> 오늘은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 이제 일주일이 남았기 때문에 딱 크리스마스 스웨터도 입고 딱 이렇게. 미국은 크리스마스가 되면 다들 행사장 올 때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는 옷을 입고 오는 좀 그런 tradition이 있어가지고 미국에서는 ugly sweater라고 하는 크리스마스 재밌는 귀여운 귀여운 웃기는 아니면 화려한 스웨터들을 ugly sweater라고 해서 그거를 입고 오는 사람이 많아요. 그래서 저도 한번 크리스마스 분위기 좀 내봤습니다. 오늘은 남편이 지난주에 cancel됐던, 지난주 주일에 cancel됐던 장사에 혼자 가가지고 여기를 할 수 없이 원래 둘이 같이 올라 그랬는데 혼자 오게 됐습니다. 며칠 전에, 어제였나? 여기 복권 회사가, 뉴저지 복권 회사가 와가지고 복권을 파는데 거기서 누가 300불이 됐다고 그래서 남편이 10불짜리 복권을 사온 거죠. 그런데 단돈 1불도 안 됐다는 10불 날림. 남편은 아침에 일찍 장사를 갔다가 지금 철수 시간이 다 돼갖고 저는 지금 도착해서 이제 저녁 9시 반까지. 오늘 행사가 한 달 넘게 하는 행사인데 저희는 이제 peak time인 마지막 열흘을 하는데, 마지막은 아니지, 크리스마스를 기준으로 열흘 그 전후로 하는데 저희 시즌의 마지막 행사. 아직 지난번에 고장난 기계를 못 고쳐가지고 행사장에서 만들지를 못해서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여드릴게요. 작년에도 영상을 한번 여기서 찍긴 했는데 저기 vendor들 이렇게 쫙 있고 이쪽이 산타랑 사진 찍는 건데 여기 줄이 밖에서는 드라이브 스루로 light show를 볼 수 있고 밖에가 보이나 모르겠다. 날씨가 안 추운 토요일이어가지고 아이들 부모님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Try sample. Almond, cashew, pecan. One pecan?
Yeah, two of them.
Two?
Alright. Receipt? Thank you. Alright, all set. Thank you. 겨울에는 피칸이 더 잘 팔리는. 일반적으로는 캐슈가 제일 잘 팔리는데 겨울 되면은 그런지 피칸이 많이 팔려. Okay. 여기 장사할 때마다 우리가 입구에 있는 vendor여가지고 길 물어보는 사람도 ATM 어디 있냐, 화장실 어디 있냐, 오늘은 티켓 하는 데가 어디 있냐. 거의 하루에 한 화장실 질문만 한 10번 받는 것 같고, 몇 시까지 오픈하냐, 산타 몇 시까지 있냐, 모른다 또 왜 모르냐는. Garbage 쓰레기통 어딨냐. 기가 막힌 타이밍. Thank you.
Take credit card, right? I'll get two of the cashews.
샘플로 봉지를 몇 개 뜯나 모르겠네요.
An almond and a cashew.
Thank you. Merry Christmas. 이제 거의 다 마무리가 됐고, 목요일부터 했는데 목금은 9시 반에 남편이 칼퇴했는데 오늘은 아무래도 주말이라 사람들이 좀 더 많아서 가는 사람 다 가야 우리도 집에 가는데 지금 9시 52분인데 사람들이 아직 여기서 놀고 있어가지고 좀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어제보다는 좀 더 팔려서 다행이고, 우리 남편이 오늘 또 혼자 가니까 또 유튜브 혼자서 촬영 잘 해오라 그래가지고 Try sample. 일단 하나 더 팔았다.
어쨌든 오늘 남편이 유튜브 촬영에 미션을 줘가지고 지금 혼잣말 하는 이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미션을 해내고 있어. 편집은 남편이 알아서. 드디어 10시 사람들 내보내고 문 닫는 시간. 예. 짐을 들고 집에 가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 끝!